변화의 시작. 나는 나의 세계를 돌보고 나의 세계는 나를 돌보고 있다. 나의 세계는 항상 모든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그 문제들을 해결해 줄 것이다. 나는 아무것도 걱정할 것이 없다. 모든 일은 그것이 흘러가야 할 방향대로 흘러가고 있다. 나의 행성은 점점 아늑한 방이 될 것이다. 나는 뭐든 할 수 있다. 나의 외모는 훌륭하고 매일 더 좋아질 것이다. 나의 성격은 아주 매력적이며 사람들은 나의 내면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빛을 느끼고 나에게 호감을 보일 것이다. 나의 건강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태이며 에너지는 강하고 지성은 뛰어나다. 나는 그 어떤 문제든 쉽게 해결할 수 있다. 힘은 나에게 있다. 힘이 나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모든 일을 기발하고 훌륭하게 해낼 수 있다.